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달샤벳입니다.
달샤벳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구 경북 창조경제 대축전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달샤벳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지금 상당히 약간 표정이 되게 굳어 계시죠?
네.
아무래도 저희가 너무 무서운 노래를 두 곡을 연달아 해서 그렇지 않나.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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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좋은 자리고 행복한 오늘 뜻깊은 자리인데 좀 행복한 <laughs> 추억도 많이 만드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웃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식사를 하시고 계신 자리였는데 저희가 너무 어두운 노래만 조금 불렀나 봐요.
네, 그렇죠.
네, 앞으로 남은 세 곡은 조금 밝은 노래 불러드릴 테니까요.
그러니까요.
재밌게 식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경상도죠?
네,
저.
네, 경상도 출신으로서 어때요?
경북입니다.
경상도 오랜만에 오니까 어때요?
네, 제가 경상도 마산 출신인데요. 네, 또 이렇게 와서 더 기분이 좋고 뜻깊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너무 서울 사람 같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친구가. 네, 원래 이렇게 이런 말투가 아닌데, 네, 한번 그냥 고향.
만나서 반갑고요. 식사 일단 맛있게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일단 다음 곡 내 다리를 봐 들려드리고 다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